안녕하세요. 전혁진입니다. 정형외과 진료보조학 4주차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는 이제 뭐 구획증후군이라든지 압자 손상, 압자 증후군, 외상에서는 많이 발생되지는 않지만 매우 심각한 손상 유형이죠. 제대로 알지 못하면 여러분들과 같이 의료종사자들, 의료를 행하는 사람으로서 잘 알지 못한다면 적절하게 대처하지 못해 환자가 사망에 이를 수 있는 매우 중요한 내용을 학습을 했습니다. 요번 주에는 그렇게 중요한 내용들은 아니고요. 뭐 조금 특이한 손상 유형 중 하나인 뭐 주입 손상이라든지 뭐 뒤쪽에 나온 뭐 붕대, 드레싱 제제의 뭐 종류 정도, 그 정도로 볼 건데요. 어려운 내용들은 아니고요. 가볍게 조금 요번 주에는 가볍게 들으셔도 될 만한 내용이라서 너무 저번 주처럼 어렵게 머리가 아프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어렵게 들으실 필요 전혀 없다. 그런 말씀을 한 번 더 드리고 바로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입 손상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특수한 유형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압력이 높은 수압이라고 써져 있는데 뭐 액체 성분이라면 어느 거든 상관이 없습니다. 그게 물일 수도 있는 거고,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기름 성분일 수도 있는 거고, 어떠한 액체 성분이든 상관없이 고압으로 분사되는 상황에서 피부 결을 따라서 이제 내부에 이 이물질이 침투하였을 경우를 이 주입 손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말 그대로 우리 몸에 주입되는 상황, 외부 물질이 주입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문제가 되는 거는 뭐 물과 같은 상황이면 상관이 없는데, 요런 것들이 이제 환자를 좀 힘겹게 만드는, 처치하는데 어렵게 만드는 요소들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물 같은 경우는 뭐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주입되었을 때 특별한 화학작용을 일으키지는 않죠. 문제가 되는 거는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여러 가지 화학적 물질이 섞여 있는 액체들, 혹은 액체 자체가 화학물질일 경우에는 단순하게 주입 손상뿐만 아니라 화학적인 손상, 여기 밑에 써져 있죠. 화학적인 손상이 이제 발생됨에 따라서 이에 따른 이제 뭐 화상이라든지 조직의 추가적인 손상, 변성 등이 일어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진 보시게 되면 여기 밑에는 쭉 이제 내부에서 들어온 방향은 이제 팔에서 손바닥부터 들어온 겁니다. 들어와서 이 피부의 결과, 그 다음에 조직, 결합 조직이 붙어 있는 사이를 이 강한 압력을 가진 이물질이 쭉 들어가면서 이 피부층을 연부조직층을 분리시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새까맣게 탄 부분은 화학 화상으로 인해서 이제 3도 화상이 일어난 상황인 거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입된 부분에서 화학 화상, 여기서 불긋불긋하게 들어가 있는 것들은 이제 화상으로, 여기도 이제 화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처음에 들어갔을 때 화학 반응이 가장 심했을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손가락 끝하고 이 손바닥 쪽에서 화상이 가장 크게 발생했다, 심하게 발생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고압 페인트, 그 다음에 석유 제품 뭐 이런 것들이 있지만, 네, 이런 것들은 그냥 눈으로만 읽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주입 손상 같은 경우에는 주입되는 손상 자체도 문제가 되지만 주입된 물체에 따라서 2차 손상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 그 정도만 기억해 주시고 넘어가시면 외상에서는 큰 문제가 되진 않을 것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학습하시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드레싱과 붕대 종류가 나오는데, 요것도 간략하게 설명만 드리고 넘어가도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이 드레싱 종류 앞에 나오는 단어들이 거의 모든 것을 설명하기 때문이죠. 무균성은 뭐죠? 말 그대로 드레싱 안에, 이렇게 드레싱 안에 세균 자체가 있지 않은, 존재하지 않는 것이 무균성이 되는 거고요. 비무균성 드레싱 같은 경우에는 이 드레싱 제제 안에 세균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는 드레싱 제제가 비무균성 드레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대표적인 예로서는 뭐 무균성, 이거는 거즈 정도가 될 것 같고요. 거즈는 계속 뒤쪽에서도 언급이 될 겁니다. 아래에 있는 내용들을 하기 전에 한번 언급해 드려야 할 내용은요. 이 드레싱 종류가 여러 가지가 나올 건데 하나의 드레싱이 여러 가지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거즈 우리가 가장 흔하게 사용하는 이 거즈라는 드레싱 제제가 뒤쪽에도 계속 언급될 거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무균성 드레싱 같은 경우에는 거즈, 비무균성 드레싱 같은 경우에는 붕대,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 붕대, 요 정도가 이제 대표적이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개별 포장과 관련된 오염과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요거는 뭐 굳이 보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외부에 노출된 공기 중에는 항상 병원체가 있다라고 생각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이 외부에 공기에 노출되게 되면 그 자체가 무균성을 떨어뜨리게 된다. 멸균하지 못한 상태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무균성 드레싱 같은 경우에는 큰 오염, 더러워지진 않았지만 미생물 혹은 병원체, 바이러스나 세균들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는 것들이 이제 무균성 드레싱이다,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밀봉형 혹은 폐쇄성 드레싱과 비밀봉, 비폐쇄성 드레싱. 이 비밀봉 드레싱의 대표적인 게 이것도 거즈가 되는 거고요. 밀봉형 드레싱에서는 이제 비닐 제제가 되겠습니다. 밀봉이라는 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완벽하게 차단시킨다 라는 뜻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요거는 비밀봉 같은 경우에는 완벽한 차단 자체가 일어나지 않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래서 거즈 같은 거 보시게 되면요, 거즈를 딱 상처 부위에 덮었을 때 어떤 상황이 일어날까요? 공기가 통할까요? 통하지 못할까요? 공기의 이동은 자유롭게 왔다 갔다 진행될 겁니다. 그런데 밀봉 같은 경우는 비닐이라고 얘기를 했죠. 비닐 제제, 두꺼운 비닐 제제를 상처 부위에 딱 덮어놓게 되면은 뭐가 안 될까요? 공기 흐름 자체가 불가능하겠다. 완벽하게 봉쇄를 해버렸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밀봉형 혹은 폐쇄성 드레싱에 사용되는 상처, 특별한 상처로서는 지금 써져 있는 것처럼 흉부의 공기유입을 막기 위해서 사용되거나 혹은 경부 손상에서의 이 공기색전을 예방하기 위해 밀봉형 드레싱을 사용할 수 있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다 비밀봉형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접착식과 비접착식 드레싱이 있는데, 뭐 접착식 드레싱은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뭐 유출된 혈액과 체액이 달라붙는 면 혹은 기타 섬유 재질의 패드, 그러면 접착식에는 뭐가 포함이 되는 거죠? 거즈가 포함이 되는 거죠. 비접착식 드레싱은 화학물질로 미리 처리가 되어서 상처 분비물과 응고물질이 드레싱에 달라붙지 않는다라는 점. 그렇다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디에 많이 사용할 수 있겠느냐? 화상 환자.
화상 환자에게서 사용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에 대해서 그냥 간략하게 조금 왜 접착식에, 여러분들 아마 접착식이라고 하게 되면 흔히 사용하게 되는 일회용 밴드 있죠? 흔히 뭐 대일밴드라는 회사 명칭으로 알고 계실 텐데, 그러한 일회용 밴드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고요. 여기서 말하는 접착식은 여기 설명을 첫 번째 줄에 해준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 드레싱 제제를 상처 부위에, 개방성 상처 부위에 가져다 댔을 때 이 거즈 혹은 접착식 드레싱이 흘러나오는 체액과 혈액이 뒤섞여서 응고되게 되면 같이 달라붙게 되는 그런 것들이 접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요. 그래서 상처 부위에 여러분들 뭐 피가 났을 때 가끔씩 휴지 가지고 뭐 급한 경우에는 휴지 가지고 이렇게 지혈하잖아요. 지혈하다 보면은 이제 휴지가 피하고 엉겨 붙어서 이렇게 딱 상처 부위에 고정되는 경우가 있는데, 뭐 그거는 이제 드레싱 제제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그런 상황이 접착식 드레싱에서 발생된다라고 이해하시면 충분할 것 같고요. 비접착식 드레싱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화상 환자에게 사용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화상 환자는 외부의 이 피부 기능이 모두 상실된 상황에서 체액들이 유출되고 있어요. 그리고 뜨거운 농도로 인해서 외부 조직들이 다 녹아버렸죠. 그러면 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접착식 드레싱을 사용하는 순간 피부하고 접착식 드레싱하고 달라붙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비접착식 드레싱이 좋겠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좀 이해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뭐 그냥 끈적끈적하게 아교질 물질, 아교라는 것이 그냥 뭐 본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풀 같은 거. 아교성 물질이 없는 상태에서 혈액하고 같이 달라붙게 되는 형태를 접착식이라 한다는 거 요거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고, 여기 접착식 뭐라고 했죠? 대표적인 게 거즈라고 이야기했고요. 비접착식에서는 뭐 바세린이 화학물질이라고 얘기를 했죠. 바세린이 도포되어져 있는 바세린 거즈 정도가 여기 포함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흡수성이랑 비흡수성이 있는데, 대부분의 드레싱 제제는 흡수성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흡수성에서는 당연히 거즈가 포함이 됩니다. 거즈를 딱 이 상처 부위에 올려놓게 되면 피가 이렇게 흡수되고 뭐 여러 가지 체액 성분들이 이렇게 흡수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흡수성의 거즈가 대표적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비흡수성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거의 이제 밀봉형과 비슷하긴 한데 비닐 제제 같은 것들을 좀 떠올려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책에서 예시를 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맥주사 부위를 덮는 투명한 막 드레싱이라고 있는데, 뭐 병원에 한 번쯤은 여러분들 입원이나 혹은 적어도 한 번 이상은 수액을 맞아보셨을 것 같기는 해요. 건강한 사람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팔이 있으면 IV line이 이렇게 잡잖아요. 정맥로를 확보하고 난 후에 수액 링거를 맞는다고 하죠, 일반인들은. 이렇게 수액 딱 백을 달고 난 후에 이 바늘을 고정하기 위해서 뭐 투명한 접착식의, 여기서 말하는 이런 접착식은 아니고요. 그 테이프처럼 되어져 있는 거 쭉 뜯어가지고 이렇게 스티커처럼 딱 붙이는 투명한 비닐 종류가 있습니다. 그게 비흡수성 드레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비흡수성 드레싱이 사용되는 상황 같은 경우에는 체액이나 혹은 혈액, 출혈이 발생한 상황이 아니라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뭐 여러가지 장비나 혹은 뭐 상처부위를 고정시키거나 신체 일부분을 부착시켜야 되는 상황일 때 사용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습식 드레싱하고 건식 드레싱이 있는데 말 그대로 젖어 있느냐 젖어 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른 거즈가 여기 건식 드레싱에 일반적인 그냥 거즈가 되겠죠. 거즈가 건식 드레싱의 대표적인 예가 될 것 같고, 거즈를 물에 적시면 습식 드레싱이 되는 겁니다. 뭐 어렵지 않겠죠. 여기서 조금 보셔야 될 거는 이 습식 드레싱은 거의 대부분은 사용하지 않아요. 근데 어느 상황에서 사용될 수 있냐면 화상 같이 특수한 유형. 왜 화상에서 젖은 거즈를 쓰냐면 뜨거운 물, 열 에너지에 의해서 세포나 조직들이 변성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뜨거운 열 에너지를 빠르게 다른 형태로 변화시켜야 됩니다. 열 에너지를 다른 형태로 흡수시켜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젖은 것을 거즈를 쓰게 되면 체온보다 낮은 거즈가 피부에 밀착됨에 따라서 열 에너지를 쉽고 빠르게 흡수할 수 있겠다. 그러면 그에 따라서 화상의 정도가 얕아지고 손상의 정도도 심각하지 않은 상태로 변환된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대부분은 이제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건식 드레싱이 대부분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습식 드레싱은 나중에 화상에서 한 번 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습식 드레싱은 말씀드린 것처럼 화상 혹은 여기 내장 적출이라고 써져 있는데 배에 상처가 나가지고 안에 있던 내장이 밖으로 튀어나온 상황들, 그 상황에서는 밖으로 튀어나온 여러가지 내부 소화기관들이 건조되면 그 기능성을 잃어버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수분 상태, 습기가 있는 상태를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때는 습식 드레싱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혈용 드레싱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지혈제가 도포되어져 있는 드레싱 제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흔히 일반적인 의료 상황에서 사용하기보다는 여기 보이는 것처럼 뭐 빠르게 지혈을 해야 되는 긴박한 상황, 대부분 군대에서 많이 사용되는 제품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이제 뭐 지혈제라고 보면 되겠죠. 지혈제가 도포되어져 있는 여기 안에 붕대 안에 들어가 있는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뭐 셀룩스라는 것도 있고 뭐 키토산이라는 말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나중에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 드릴게요. 이런 것들은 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 키토산 같은 경우에는 혈액을 따뜻하게, 그러니까 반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밀가루. 그래서 키토산 같은 경우에는 혈액하고 뭐 혈장 성분, 수분 성분이랑 같이 만났을 때 마치 밀가루가 반죽되듯이 이제 엉겨붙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놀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수분을 흡수해서 그 혈장의 농도, 혈구의 농도를 높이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몸에는 이제 물 성분도 있고 여기 혈구, 적혈구들이나 혹은 백혈구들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고, 여기는 물이 반대로 되긴 했지만 물이 위에 있고 이제 혈구 밑에 가라앉겠죠. 어쨌든 간에 이런 상태가 있는데 여기서 물 성분을 빨아들이게 되면, 제롤라이트가 빨아들이게 되면 혈구들만 남아있겠죠. 그럼 혈구들이 엉거붙으면서 쉽게 응고가 되겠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네.
그 다음에 있는 트라우마텍스 같은 경우도 뭐 제롤라이트랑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응고 과정을 도와주는 과정 자체는요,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지혈제와 관련된 내용들은 굳이 여러분들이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쪽에서 얘기했던 셀룩스라든지 뭐 제롤라이트라, 퀵클롯이라든지 트라우마텍스 같은 경우 이런 상품명은 굳이 여러분들이 외우실 필요는 없겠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붕대 종류를 보실 건데, 붕대 종류에는 자가 접착성 두루마리 붕대, 뭐 거즈 붕대, 접착 붕대, 탄력 붕대 이렇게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사용한 거는 그 맨 밑에 있는 탄력 붕대가 되겠죠. 탄력 붕대. 근데 뭐 탄력 붕대는 생각보다 좀 단점들이 좀 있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단점들이 많아서 이 거즈 붕대가 좀 자주 사용된다. 뭐 해외에서는 자주 사용되고, 그 다음에 요거 자가접착성 두루마리 붕대가 좀 자주 사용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가접착성 두루마리 붕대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분들 알고 있는 이런 기본적인 붕대, 동글동글한 붕대의 그 한쪽 면에 테이프처럼, 일반적인 뭐 투명 테이프처럼 한쪽 면에 이제 접착할 수 있는, 스스로 접착할 수 있는 이 물질이 도포되어져 있는 붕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이런 것들은 그냥 아래에 있는 내용들은 그냥 읽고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고, 거즈 붕대는 말 그대로 거즈로 붕대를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거즈 붕대는 탄력 붕대처럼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신축성이 있지는 않기 때문에 부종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압력을 증대시킬 수 있다라는 점을 조금 뭐 한 번쯤은 기억해 볼 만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접착 붕대 같은 경우에는 한쪽 면에 접착제가 발라져 있어서 견고한 합성수지나 면 소재의 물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왜 그 반창고 같은 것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창고는 붕대를 혹은 드레싱 재질을 고정시키는데도 많이 사용되기도 하죠. 그래서 그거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있는 것이 이제 탄력붕대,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이제 탄력붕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병원전 처치에서는 자주 사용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탄력붕대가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왜 병원전 상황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느냐면, 여기 써져 있는 것처럼 이게 탄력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지혈을 위해서나 혹은 환자의 부목 고정이나 뭐 여러 가지 처치 등을 할 때 당연히 어느 정도 탄력성을 혹은 신축성을 있게 감아주기 위해서 늘린 상태에서, 붕대를 잡아 늘린 상태에서 상처 부위를 감쌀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 감싼 부위의 신체 내부는 압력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 압력과 관련돼서 이제 추가적인 손상이나 뭐 이런 것들이 혈류의 감퇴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단점 때문에 탄력붕대가 병원전에서는 잘 안 쓴다고 하기는 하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에서는 이 탄력붕대가 병원이나 병원전 상황에서 가장 많이 사용한다는 점 기억해 주실 필요까지는 없는데, 다시 한번 언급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삼각붕대가 있는데 삼각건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죠. 뭐 옛날에는 뭐 2차 세계대전, 1차 세계대전, 뭐 그럴 때 많이 사용했던 붕대 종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삼각형의 넓은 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견고하고 신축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반 붕대나 팔걸이 붕대라고 써져 있는데 팔걸이를 할 때 사용된다. 뭐 부목을 고정하는 용도로 사용된다라는 점 기억해 주실 필요까지는 없고, 그냥 이렇게 사용될 수 있다라고 알고만 계시면 될 것 같고, 요런 것들은 아마 뭐 여러분들 1학년들이니까 실습하실 때, 붕대는 제 생각으로는 실습을 하실 것 같아요. 실습하실 때 한 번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실습을 못하게 된다면 2학년 때 뭐 실습 하게 되면 그때 다시 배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있는 것이 이제 연부조직 외상 평가가 되는 건데요. 평가와 관련돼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배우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순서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가 현장의 안전입니다. 현장의 안전, 현장 안전.
안전이고, 그 다음에 현장평가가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환자의 전반적인 임상평가, 전반적인 임상평가 요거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의식평가, 그 다음에 ABC 평가, 그 다음에 2차 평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vital sign, 뭐 활력 징후, 문진, 뭐 중간중간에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는 이런 순서대로 진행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교재 내용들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2교시 때 진행하겠습니다.